안녕하세요. 지효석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조건부 확률에서 자주 등장을 하게 되는 시간 순서가 바뀐 조건부 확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 순서가 바뀐 조건부 확률하고 관련된 정리를 베이즈의 정리라고 하는데요. 사실 고등수학에서는 이 베이즈의 정리라는 단어보다는 이 시간 순서가 바뀐 조건부 확률이 어떤 상황이고 얘네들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해줘야 되는가에 대해서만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조건부 확률 단원에서 자주 나오게 되는 문제 유형인데 수식적으로 문제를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얘네들을 기호로 잘 정리를 해놓으면 나중에 우리가 복잡한 조건부 확률들을 판단을 할 때에도 어렵지 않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수식적인 부분하고 얘네들이 어떤 조건부 확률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 기호로 정리하는 연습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이즈의 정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정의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전 사건이 서로 배반인 A, B, C 여러 가지 사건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 자, 얘네들을 원인으로 하는 사건이라는 게 중요해요. 원인으로 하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조건 하에, 그러면 이 사건 1을 전제 조건으로 하는 A가 일어날 조건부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상황이 A, B, C를 원인으로 하는 사건 1을 다시 조건으로 집어넣다 보니까 자, 결론에 해당하는 사건 1을 우리가 조건부에다가 집어넣고 조건부 확률을 구해야 된다는 거죠. 조건부 확률에는 되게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겠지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시간 순서상으로는 ABC 사건이 먼저고 E가 나중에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일어나는 사건 1을 조건부로 걸어놓고 다시 그 앞에 있는 A 혹은 B 혹은 C 앞에 일어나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시간 순서가 반대로 된 조건부 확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도 선생님이 어떤 상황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놨는데 시간 순서상으로는 A, B, C가 먼저 일어나는 원인이고 그 원인에 의해서 E의 확률이 결정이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 결과를 다시 조건부의 조건에다가 집어넣고 원인에 해당하는 A, B, C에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조건부 확률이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조건부 확률하고는 조금 다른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시간 순서가 바뀐 조건부 확률이더라도 우리가 조건부 확률 제일 처음 부분에서 배웠던 이 조건부 확률의 정의 자체는 달라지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1을 조건부로 하게 되면 항상 분모의 전체 경우의 수에 해당하는 확률 자리에 2가 일어날 확률을 집어넣고 분자에는 이제 얘네 둘이가 동시에 일어나는 교집합의 확률을 집어넣자 라고 우리가 조건부 확률 단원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대로 집어넣고 생각을 해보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얘를 바로 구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E라는 사건 자체가 A뿐만 아니라 B, C, 기타 등등의 전 사건을 구성하고 있는 요 원인들의 전체 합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요 분모에 해당하는 확률값을 우리가 A에서 일어나는, B에서 일어나는, C에서 일어나는 확률들의 합으로 쭉 더해주는 식으로 계산을 추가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점을 제외를 하면 조건부 확률의 정의 자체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조건부 확률하고 똑같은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면 될 겁니다. 말로만 설명하니까 어떤 느낌인지 감이 잘 오지 않죠? 해서 오른쪽에 있는 예제 문제를 보면서 같이 좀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예제 레벨 1번 문제를 준비를 했는데, 상자 A에는 흰 공 2개랑 검은 공 4개가 들어있고 상자 B에는 흰 공 3개랑 검은 공 2개가 들어있는 상황이에요. 이 두 주머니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한 다음에 두 개의 공을 임의로 꺼낼 때, 자, 일단 우리가 이 베이즈의 정리랑 관련된 조건부 확률을 구하기 전에 먼저 연습을 했으면 좋겠는 게 요 가로 1번에 일단 흰 공 1개랑 검은 공 1개가 나올 확률을 한번 구해 볼 겁니다. 그래서 일단 흰 공 1개랑 검은 공 1개가 나오는 사건을 그냥 P 흰 검이라고 할게요. 알파벳을 쓸 수도 있지만 일단 직관적으로 좀 이해를 하기 위해서. 근데 이 흰 공 하나랑 검은 공 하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우리가 상자 A를 선택을 해서 두 개를 꺼냈을 때 흰 공 하나랑 검은 공 하나가 나올 수도 있을 거고, 상자 B를 선택을 해서 두 개를 꺼냈을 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오는 상황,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요 경우에는 일단 A 상자를 선택을 하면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를 꺼낼 수 있는 확률, 그리고 B 상자를 선택을 한 다음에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를 꺼낼 확률 두 개의 합으로 나타내 줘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확률의 곱셈 정리에서도 이렇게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을 구할 때 그냥 A 그리고 흰 검의 확률을 곱하는 게 아니라 내가 상자 A를 선택을 했을 때 B를 선택을 했을 때 지금 상자 안에서 내가 공 두 개를 꺼내는 상황은 전혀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이 흰 검이 나오게 되는 확률은 내가 상자 A를 선택을 했을 때 이 상자 A를 조건부로 하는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의 확률하고 상자 B를 선택을 했을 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를 조건부 B로 걸었을 때의 확률이 다른 상황일 거예요. 그러면 상자 A, B는 우리가 그냥 한 상자를 임의로 택한다 그랬으니까 확률로 치면 2분의 1의 확률로 선택을 하게 될 것이고, 만약에 내가 A 상자를 선택을 하게 되면 6개의 공 중에서 2개를 꺼내는 전체 경우의 수 중에서 흰 공 둘 중에 하나, 검은 공 넷 중에 하나의 8가지 경우의 수라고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를 꺼내줘야 될 거고, 상자 B도 마찬가지로 2분의 1의 확률로 상자를 선택을 했으면 이번에는 5개의 공 중에서 2개를 선택하는 전체 경우의 수 중에서 흰 공 셋 중에 하나, 검은 공 둘 중에 하나, 6가지의 경우의 수로 우리가 확률값을 구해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전체 경우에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오게 될 확률은 계산을 해보면 30분의 17이라는 확률값이 나올 거예요. 지금 괄호 1번의 상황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결국 내가 요 A, B 두 상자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를 꺼내려면 그냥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오는 게 아니라 A 혹은 B 둘 중에 하나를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공을 꺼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상자를 선택을 하는 상황이 먼저고 그 다음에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를 꺼내는 게 나중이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A 상자를 선택을 했을 때 B 상자를 선택을 했을 때 조건부 확률은 문제의 흐름에 맞게끔 우리가 조건부 확률을 바로바로 계산을 해줄 수가 있는 상황일 겁니다. 자, 근데 요걸 가지고 이제 베이즈의 정리에서는 어떤 질문을 하느냐, 바로 2번처럼 자, 내가 두 개의 공을 임의로 꺼냈을 때 꺼낸 공을 확인했더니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왔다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조건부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랬을 때 내가 꺼낸 공 두 개가 상자 A에서 나왔을 확률을 다시 거꾸로 구하는 경우에는 조건부 확률로 나타내면 아마 이런 경우일 겁니다. 이번에는 주인공이 A 상자 1 확률인데 조건부로 나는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왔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시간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는 나중에 일어나는 일이고 상자 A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요게 조건부로 들어가 있는 뭔가 이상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더라도 우리가 배운 조건부 확률의 정의 그대로 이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올 확률을 전체 분모 자리에다가 이렇게 적어주고 분자에는 A랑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동시에 일어나는 이런 확률을 적어서 일단 정의대로 가게 되면 요 분모에 있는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올 확률은 우리가 방금 아까 괄호 1번에서 구했던 요 두 가지 상황을 다 포함을 하고 있겠죠. 아, 그러면 요거는 바로 나오는 조건부 확률이 아니라 우리가 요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오는 전체 상황을 일단 생각을 해줘야 되는 그런 조건부 확률이겠구나 라고만 우리가 제대로 이해를 해주면 아마 문제 푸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는 A에서 나올 수도 있고 B에서 나올 수도 있는데 내가 원하는 거는 그 중에서 A 상자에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를 꺼내야 되는 상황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있는 확률들을 쭉 계산을 해주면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요거랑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방금 아까도 A 상자를 선택한 다음에 A 상자를 선택했다는 조건부에 해당하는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올 확률, B상자를 선택을 한 다음에 B상자라고 가정을 했을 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올 확률, 요 두 가지 확률을 더한 다음에 그 중에서 요 확률만 다시 분자에다가 적어주면 되겠죠.
앞에서 계산한 값을 가지고 마무리를 해보면 요 확률 같은 경우에는 30분의 8이었고 요 확률 같은 경우에는 30으로 통분하면 30분의 9였는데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건 30분의 8이기 때문에 30은 다 약분을 하고 결국 17분의 8이라는 확률을 우리가 계산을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서 두 가지 종류의 조건부 확률이 나오게 되는데 선생님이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 A를 전제 조건으로 하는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는 문제의 흐름상 전혀 문제가 없이 바로 우리가 구해줄 수 있는 조건부 확률인 반면에 요 순서가 바뀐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를 조건부로 걸어놓고 A 상자였을 확률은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오게 된 전체 확률을 계산을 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만 요 두 가지 조건부 확률이 어떻게 다른가. 그리고 가끔 학생들이 헷갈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있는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하고 조건부 확률을 헷갈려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얘네 둘도 잘 구분 지어서 판단을 해줄 줄 알면 좋겠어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나요? 결국 아까 초반에 선생님이 설명했던 요 조건부 확률이라는 거는 결국 원인을 가지고 내가 확률값을 구하고 싶을 때 조건부로 들어간 이 결과에 해당하는 애는 결국 요 원인뿐만 아니라 B, C에 해당하는 다른 원인들 전체 합으로 구성되어 있는 확률이다 보니까 우리가 요런 조건부 확률은 한 방에 구해줄 수 없고 요런 식으로 중간에 계산을 좀 해줘야 되는 조건부 확률이구나 정도만 생각을 하면 베이즈의 정리라는 용어까지는 우리가 기억을 하지 않아도 어떤 상황인지만 잘 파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밑에 참고 삼아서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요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을 우리가 곱셈 정리 단원에서 배웠던 A가 일어날 확률에 A를 조건부로 한 E가 일어날 조건부 확률의 곱으로 정의를 했는데, 이때 등장을 하게 되는 원래 내가 구해야 되는 요 확률하고 순서가 바뀐 요 조건부 확률은 아까도 구해봤지만 시간 흐름에 아무 문제가 없는 문제의 상황을 보고 바로 계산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조건부 확률이구나 라고 구분을 지어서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예제 문제를 조금만 더 연습을 해볼게요. 예제 레벨 2를 보면은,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주머니 A, B 두 가지 종류의 주머니가 있는데 A에는 노란 구슬 2개랑 파란 구슬 3개가 들어있고 주머니 B에는 노란 구슬 3개랑 파란 구슬 3개가 들어있는 그런 상황에서, 자, 이번에는 A, B를 임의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주사위를 던져서 A, B를 선택을 하는 상황이에요. 눈의 수가 4 이하이면은 주머니 A를 선택을 하고 5 이상이면은 주머니 B를 선택을 해서 이번엔 한 개의 구슬을 꺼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사위를 던져서 꺼낸 구슬이 파란 구슬이었을 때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주머니 A, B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게 먼저인데 조건부로 파란 구슬이라는 결론을 먼저 조건부로 걸었어요. 그러면 이 구슬이 주머니 A에서 나왔을 확률은 일단 조건부 확률로 나타내면 A 주머니인데 파란 구슬이 조건부로 들어가 있는 이런 상황일 겁니다.
마찬가지로 정의대로 가면 일단 전체 파란 구슬이 나오는 확률을 분모에 놓고 A 구슬에서 파란 구슬이 나오는 확률을 분자에다 적어주게 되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파란 구슬이 나오는 상황은 A 주머니뿐만 아니라 B 주머니에서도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 이 경우에 분모 부분을 우리가 A 주머니를 선택을 해서 파란 구슬을 뽑았을 때랑 B 주머니를 선택을 해서 파란 구슬을 뽑았을 때 두 가지 확률값을 계산을 해줘야 될 거예요. 근데 요 A 주머니에서 파란 구슬을 꺼내는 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주머니 A를 선택할 확률이 있으면 파란 구슬을 내가 주머니 A에서 꺼내는 경우, 그리고 B 주머니를 선택을 한 다음에 파란 구슬을 B 주머니에서 꺼내는 상황은 확률값이 다른 조건부 확률일 거기 때문에 일단 분모 부분만 곱셈 정리로 정리를 해놓고 분자 부분은 어차피 분모에 있는 요 확률하고 같은 값이기 때문에 분모부터 일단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는 임의로 A, B를 선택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확률이 2분의 1이 아니에요. 주사위를 던졌을 때 4 이하의 눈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주머니 A를 선택할 확률은 전체 6개 중에서 4 이하의 눈 4개, 3분의 2의 확률일 거고, 자, 이렇게 되면은 A 주머니에는 전체 구슬이 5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5개 중에서 파란 구슬 3개를 선택을 하는 5분의 3의 확률이 되겠죠. 그리고 주머니 B는 5 이상의 눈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3분의 1 확률에 주머니 B에는 노란 구슬, 파란 구슬 3개, 3개에서 6개의 구슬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분모 부분만 정리를 해주면 분자 부분은 A에서 파란 구슬을 꺼내는 확률이기 때문에 똑같이 분모랑 이렇게 같은 확률을 적어주면 될 겁니다. 정리를 해보면 분모 부분은 전체 분모가 5분의 2에 6분의 1이니까 30으로 통분을 하면은 30분의 얘는 6, 2, 12, 얘는 5 해서 전체 30분의 17이 될 거고, 그러면 아마 얘는 30분의 12가 되겠죠. 자, 요런 베이즈의 정리랑 관련된 조건부 확률 계산을 하다 보면 항상 요런 번분수 계산이 나오게 되는데, 번분수 계산을 할 때에는 가급적이면 분모에 있는 분모, 분자에 있는 분모 두 개는 같은 분모가 되게끔 통분하는 것도 같이 연습을 좀 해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확률은 17분의 12가 나올 겁니다. 자, 레벨 1 때랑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선생님이 강조를 하면은 지금 요 문제의 조건부 확률은 우리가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요 조건부 확률하고 요 조건부 확률을 계산을 하다가 나오는 요런 식의 조건부 확률 두 가지 종류가 나오게 될 텐데, 요 조건부 확률하고 요 조건부 확률은 시간 순서가 반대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시간상 문제가 없는, 우리가 아까도 바로 확률값을 계산을 해줄 수 있었던 문제가 없는 조건부 확률이라는 점을 기호로도 꼭 연습을 하면서 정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레벨 3 문제를 보면 앞에까지는 상자가 A, B 두 종류, 주머니가 A, B 두 종류인 반면에 이 레벨 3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계가 3대가 있어요. A, B, C 3대의 기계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물건을 만드는데 일단 요 A, B, C 3대의 기계가 만드는 비중이 A는 20%, B는 30%, C는 50%의 물건을 만든다 라고 주어져 있고, 각각의 세 기계에서 불량품이 나올 확률이 각각 5%, 3%, 1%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번에도 공장에서 생산된 제품 중에서 한 개를 택했더니 불량품이다 라는 일단 결론이 조건부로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그랬을 때 그 불량품이 A 기계에서 생산되었을 확률을 구하여라. 마찬가지로 기호로 나타내는 연습을 하면은 A 기계 1 확률인데 우리는 이미 그 물건이 불량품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 놓고 조건부 확률의 정의대로 전체 불량품이 나올 확률 분의 A 기계에서 불량품이 나올 확률. 앞에 문제랑 마찬가지로 계속 반복되는 부분이지만 우리가 수식적으로 정리하기 전에 일단 기호로 나타내는 연습을 꼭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A 기계에서 불량품이 나오고 B 기계에서 불량품이 나오고 그리고 C 기계에서 불량품이 나오는 세 가지 전체 경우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거는 A 기계에서 불량품이 나오는 확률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가능하면 요 교집합 동시에 일어나는 확률도 앞에서처럼 A가 일어날 확률에 조건부 확률을 곱하는 식으로도 같이 정리를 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A 기계에서 불량품은 A 기계에서 몇 퍼센트가 나오고 B 기계에서 마찬가지로 불량품이 몇 퍼센트가 나오는가, 그리고 C 기계에서 불량품이 몇 퍼센트가 나오는가, 각각의 기계에서 불량품이 나올 확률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정리를 해놓고, 계산 자체는 앞에 문제랑 똑같으니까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해줄 수가 있겠죠. A 기계는 전체 20%를 생산을 한다 그랬고, 요 A 기계에서는 불량률이 5%, B 기계는 전체 30%를 생산을 하고 그 중에서 불량률은 3%, 그리고 마찬가지 C 기계는 50% 제품 중에서 불량품은 1%밖에 안 되니까 요런 전체 경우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거는 A 기계에서 불량품이 나오는 경우만 생각을 해주면 될 거예요. 그러면 전체 분모는 1000이니까 생략을 하게 되면 분모 부분은 10 더하기 9 더하기 5가 될 거고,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건 10이기 때문에 24분의 10 해서 전체 확률은 12분의 라고 정리를 해주면 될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결국 이 베이즈의 정리라는 거는 문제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만 제대로 파악이 돼도 아마 계산을 하는 데에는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 유형일 거예요. 근데 요때 등장을 하게 되는 요 교집합의 확률이라던가 이 교집합의 확률을 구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꼭 고려를 해줘야 되는 확률의 곱셈 정리랑 관련한 요 조건부 확률이 우리가 실제 구해야 되는 요 조건부 확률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가, 요것만 우리가 기호로 잘 머릿속에 정리를 해놓으면 사실 문제를 풀 때 요렇게 기호로 나타내는 것까지는 우리가 하지 않아도 바로 문제 상황에 따라서 확률값을 계산을 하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오늘 굳이 기호로 쭉 정리를 해놓은 이유는 이게 그냥 수식적으로만 정리를 하다 보면은 나중에 개념적으로 이 조건부 확률이 요 조건부 확률하고 요 조건부 확률을 가끔 헷갈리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요것들을 머릿속에 잘 정리를 먼저 해놓고 수식적으로 정리하라는 의미에서 선생님이 오늘은 모든 문제를 풀 때 기호로 정리하는 연습을 같이 좀 해봤습니다. 네, 결국 이 베이즈의 정리라는 거는 상황 자체만 파악을 하면 어렵지 않은 문제이기 때문에 시간 순서가 바뀌어도 이 조건부 확률은 우리가 조건부 확률 단원에서 배웠던 정의 그대로 따라가되 이 전체 경우의 수를 우리가 한 번에 구할 수가 없고 이 전체 경우를 구성하는 각각의 확률들을 우리가 다 따로 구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만 잘 좀 기억을 하면서 문제 연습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조건부 확률 문제를 풀 때 시간 순서가 바뀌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조건부 확률 정의 그대로 차근차근히 정리하는 연습을 꼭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오늘 강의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얼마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선생님 강의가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우리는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